자, 얘들아, 점심시간이야. 지금 밥 맛있게 먹어. 얘들아, 잘 먹어.
네, 알겠습니다. 선생 동무.
Yes, teacher.
야, 넌 끝까지 공부하면서 밥을 먹는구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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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국수가 공부에 가장 좋아요.
어, 여드름이 나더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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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굶쩍굶쩍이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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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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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식 팝니다. 후식으로 커피나 음료수 어떠십니까?
안 사요.
커피 어때? 커피. 아메리카노.
안 사요. 아, 카페인 못 먹어.
마키아, 마키아토?
아니, 못 먹어.
음료수?
그래.
동무 내래 사이다 있는가?
아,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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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몰라?
콜라, 콜라.
예, 하나 주지.
콜라.
나 당근 주스.
청량감이 달라요.
그거 짜 먹어.
아.
자, 아메리카노 카페인 필요해?
아, 예, 공부하는데 필요하지. 한 잔 주세요.
오케이.
아유, 감사합니다.
달달한 마키아토, 마키아토.
Oh, oh, friend, I want macchiato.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는
아, 콜라 줘, 콜라.
사이다밖에 없는데?
아, 그럼 사이다 먹는 수밖에 없다는.
미안, 콜라밖에 없었어.
자, 얘들아, 오늘은 자, 오늘 일단 오늘 이제 이번 수업은 이제 성교육이란다. 너네가 더 좋아하는?
예, 내래 성교육이 뭡니까?
네. 와.
아,
아, 성교육이라는 건 말이지.
어, 예.
음.
Oh, sexual education.
Oh my God.
오, 오, 역시 와쿠킹.
배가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인데 아, 배가 너무 아픈데?
무슨 의미가 있을까?
아, 선, 선, 선생님.
어, 어, 왜?
저, 저 급한 볼일이 있는데 잠깐 아, 나갔다 오면 안 될까요?
아.
어, 어, 나갔다 오면.
나갔다 올게요.
쌤, 당근 냄새 오져요. 아,
아, 당근 썩은 내 나는데.
아, 아, 창문 열어야 되는데 이거 왜 안 열려요?
<laughs> 내 열어줄게.
당근 썩은 내가 진동한다는.
아, 야, 나도 내, 야, 나도 냄새가 너무 직, 와,
아,
어,
어,
쌤, 저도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으, 너, 너는 왜?
저, 아, 저 배가 살살 아파서요.
어, 여자 화장실 가면 안 된다.
아, 예, 예, 예.
너 화장실 어딘 줄 알지?
예.
난 시체 썩는 냄새인 줄 알았어.
정말 어딘 줄 알아? 야, 화장실 여기 있잖아.
어디 어디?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아, 아이고.
아,
저기는 저 동무 이미 바지실인 거 아닌데?
아, 녹화 전에 말해줄 걸.
답 없는.
아, 자, 자, 그래, 알았어. 그럼 이제 남은 애들끼리 이제 네, 설명 들어갈게. 자,
아, 지금 이 시간이 성교육하는 시간에 지금 다른 과목 하는 게 피버 타임인데, 아, 갑자기 배가. 쌤, 화장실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이 단체, 단체로 왜 그래? 뭐야?
저 동무는 배에 칼빵을 맞았네.
들어가, 나와, 들어가.
나와, 나와.
칼빵을.
어, 들어가, 들어가.
푸슈 푸슈.
땡.
아! 아, 선생 동무 소리가 여기까지 난다.
아, 아,
아, 냄새가 여기까지 오지비.
아,
으,
내 후각이 마음에 든다.
아, 이제 휴지가.
아.
자, 안녕?
저기요, 그쪽 화면 아직 안 비쳐요. 아직 말하면 안 됩니다.
저거 아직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반이에요, 반. 아, 이거 예능 초보네. 아, 맞다. 우리 아까 우리 스포 학생이 아까 음, 성교육관에서 이제 그게 뭐냐고 질문을 했는데, 자, 이제 그게 뭐냐면은, 자, 이제 남자와 여자가
남자가 그 선생님이 들고 있는 거.
아, 내 스스동무, 스스동무,
어.
어?
내, 내 배가, 내 배가 좀 아픈데 지금 화장실에 좀 갔다 와도 됩니까?
뭐, 너 때문에 설명하려고 하는, 어, 그, 그 부분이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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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스스동무 쌀 것 같다.
무, 으, 내, 무, 으,
그, 아.
나 지금 North Korea에서 똥
아, 냄새나. 아,
어서 와, 빨리 앉아.
Oh shit, sound is bad.
아, 저 소리 들으니까 나도 쌀 것 같다. 선생님!
어?
저도 갔다 올게요. 아.
아,
아니, 애들이 뒷문이 있는데 앞문으로 나가서 귀찮게.
아. 아. 아.
Oh,
아, 여기 아니네.
야!
죄송해요.
oh, 짜병이.
아,
뭐야, 변기는 어떻게 설치했어?
아, 여기 아니네.
자, 너네들은 화장실 안 갈 거지?
Yes,
先生
어, 두 번째 손님이구나.
어, 어, 어?
어.
先生トイレはどこですか?
<laughs> 뭐, 똥, 똥꼬 됐을까?
또 トイレ또 トイレトイレ.
아, 알았어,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가.
아, 아,
어, 이거 반에 냄새가 왜 이래? 빨리 환기시켜야 되겠다.
다음 손님.
너는, 너는 화장실 안 갈 거지? 아, 그래.
no.
너는 배 안 아파 보이네.
I going to toilet. Goodbye, teacher.
Headache. 아, 아, stomach. 어, 얘네 뭐야?
Oh.
왜 다 화장실 가고 지랄이야, 지랄을.
아, 급하다, 급해. 어, 여기 아니야. 아, 어떡하지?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여기다 의자를 펴고 딱 걸어두면, 아, 기다리자, 기다려. 음, 뭐나?
아, 잠깐만. 휴지가 없잖아. 어, 어떡하지? 아, 당근으로 닦을 수도 없고.
똑똑.
네.
더 휴지가 필요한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알았어요?
하, 다 알지, 다 알아.
저,
단돈 one 달러.
아, 아, 당근 한 세트인데. 아,
One 달러?
아, 드릴게요. 근데 이미 싸가지고. 들어오실래요?
뭐, 뭐?
아니, 들어오셔야 될 것 같은데.
예.
킁킁킁킁킁킁.
여기요. 어, 됐다, 됐다.
뭐? 어, 똥냄새. 뭐?
아, 하나 팔았고.
다음 손님. 다음 손님.
아, 빨리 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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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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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앉아줘 안 앉아줘 안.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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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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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이제 휴지를 찾아볼 휴지가 없어.
자네.
저, 저 휴지.
안녕하신가 하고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이 손에 있는 게 뭐라고 생각하나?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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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
그래, 휴지지. 자네는 책밖에 가진 게 없으니 책으로 닦을 것인가?
얼마면 되죠?
원 달러.
아, 그냥 갖고 가. 빨리 휴지나 줘. 나 빨리 닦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해?
얼마 뿐인가?
굿변.
아.
다음 손님.
아, 내래, 내래 뱃속에서 반동 문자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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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동 문자를 처리.
이 북한 동무
야, 내래, 안녕하신가?
뭔가 없다고 생각을 하지 않으셨소?
아, 내래 여기 동의진 없는 게가?
하하하, 그거 잘하셨소. 돈은 있어, 돈은?
에, 내래 때마침 주머니에 원달러 아까 주운 거 있다.
우리나라 돈. 아, 그럼 그 돈으로 뭘 해야겠소?
에, 동무손에 보이는 그 하얗고 말랑말랑한 걸 사지 않겠는가?
아, 근데 이게 좀 비싼데.
어, 얼마인가 동무?
아, 이게 세 뭉치밖에 없어가지고 두 달러.
아, 아, 동무 내 투달러 천재산인데 일단 급하니까 알았어요 동무.
아, 오케이. 아, 받았고.
아.
아, 수고해.
다음 손님.
아, 아까 먹은 파워에이드가.
여자
아, 뭔,
아,
여자 자장씨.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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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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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여러분들, 이분은 뭘 사야 되죠?
어디다 사시?
휴지요.
어디 어디다 사세요?
아, 여기 아니니?
뭐, 뭐 하는 거야? 야, 야, 너 어디다 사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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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온다. 아, 아, 여기 비데도, 비데도 있나 본데?
아, 몰라.
우.
아이, 그, 야, 아, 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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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상해.
으?
아, 아, 우선, 아, 휴지 살래 말래.
야, 휴지 필요 없는데? 이 휴지 필요 없는데?
아, 여기 비데도 있나 본데? 아, 그래도, 아, 그래도 뒤가 찝찝해.
이게 필요 없나 본데?
뒤가 찝찝해.
그, 살래 말래, 빨리.
안 살래.
아, 음, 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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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안 살래.
아, 뭐?
말리면 돼. 간다.
아, 아, 미친놈이.
역시 자연인.
와, 저곳에 가면 안 되겠어.
다음 손님.
아, トイレトイレトイレトイレトイレトイレトイレ.
들어가.
아,
아, 휴대, 휴대폰.
키리토 짱.
친구, 친구, 휴대폰 보지 말고 날 보게.
어, 무슨 일이냐는?
이거 필요 없는가?
어, 와타시에게 피, 필요하다는.
줄까 말까?
아, 다, 다, 달라는.
예로부터 우리나라는 이런 걸 물물 교환을 하고 주고받았지. 자네는 나한테 뭘 해줄 수 있는가?
아, 네,
다른 사람들은 다 원 달러씩 줬는데
아, 나 도, 돈이 없, 없는데 내, 내 중요한 유에스비를 주겠다는.
십구 분.
유에스비에 뭐가 들었나? 그거에 따라
아, 아, 그, 어, 어, 뭐 아, 알지 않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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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주게 주게.
어, 예, 예, 있다는.
어? 아, 그것 좀 주게.
아, 예, 예.
어,
아이?
어?
어,
어.
어, 수고하시게.
아싸, 휴지 내 거다.
어, 자네도 수고하고.
다음 손님.
Oh shit. Oh shit.
여자 화장실.
Oh, oh shit. 어, 냄새 정말 뭐 같네요. 어, 내키진 않지만.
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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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아, 아유, 여기 들어와 보긴 처음인데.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로제 친구, give me toilet paper.
어, paper가 없다고요?
어,
Paper no?
yes, yes. 어, 어,
어, me, me paper no.
holy shit. I, I give you 따따블, 따따블. Give me, 어,
따따블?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 아, 아유, 따따블, 따따블, 따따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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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어, 어, 허리, 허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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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따따블을 어떻게 알아지? 뭐야?
아, 겨머지.
아, 와, 장사 접어야겠다. 아, 아, 자, 수고들 하세요. 얼른 오시고 선생님 기다리신다. 아유, 만 원, 이만 원, 원 달러, 두 달러. 어, 아, 자, 아, 아유, 돈 많이 벌었다. 어, 설사약 효과 죽이네. 아무튼 뭐 나는 관계 없어요.
아, 배가 너무 아픈데? 다 안 나온 것 같아. 아, 진짜.
하, 시원하다. 돈만 쳐받아 먹는 새끼. 나쁜 자식.
뭐, 친구야, 뭐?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아무 말도 안 했어.
어.
아, 내려 배대지 속에 반동공자는 성공적으로 난리 났어. 아.
아, 시원하다. 아, 근데 아직 내가 안 닦아서 뒤에 남아있는 것 같아.
어?
휴지 살래?
아니야, 됐어. 말리면 돼.
아니, 이런.
에, 에, 시원하다는 에, 키리토짱. 에, 에,
어우, 쉣. 아우, 남자 화장실. 아우, 냄새 시, 씹어져요. 어우,
아, 티키리, 티키리.
어우,
어?
유에스비 살래?
아, 나는 더 있다는.
아, 아니,
어우, 어우.
뭐 이런, 이런, 이런 놈이 다 있어.